네, 동화사 옆길로 있는 야영장입니다. 여기. 아, 진짜 공기 좋고 상쾌합니다. 아, 산에 오니까 이렇게 가슴이 확 트이고 이 소나무 숲에 오니까 속이 시원합니다. 아, 이 두 다리로 걸어서 이렇게 산에 올라갈 수 있는 게 참 행복입니다. 자, 지금 계단을 가파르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팔공산 동화사 상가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네, 캠핑장 1.5km, 동봉이 2.7km입니다. 아, 네, 바위가 무슨 상처럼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있습니다. 아, 지금 시내는 영하 온도라 하는데 여기 산 위에는 따스하고 전혀 춥지 않는 상쾌한 날씨입니다. 바람도 불지 않고요. 오늘 등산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아, 좋습니다. 이렇게 바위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산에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이렇게 멋진 풍경, 산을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 좋습니다. 네, 길에 바위들이 참 이렇게 멋지게 많네요. 아, 풍경이 정말 아름답고, 아, 저 동화사 상가지구에서 올라왔습니다. 산 너머 능선 따라 저 구름이 참 멋지지 않습니까? 아, 진짜 팔공산은 너무 아름다운 산입니다. 군데군데 너무 갈 곳도 많고 멋진 산입니다. 팔공산이. 이 바위 너무 멋있습니다. 이 바위도. 아, 이 바위 보세요. 아, 이 바위가 너무 멋있습니다. 아, 이런 바위들이 올라오는 길에 계속 있습니다. 아, 진짜 저 앞에 지금 동봉이 보이기 시작하고 병풍바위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진짜 이 팔공산 소나무와 숲과 경치 끝내줍니다. 아, 오늘 영하의 날씨라는데 여기는 너무 따뜻합니다. 햇살이 돌고. 아, 진짜 팔공산 아름다운 산입니다.
아, 야호! 끝내준다, 끝내줘. 와! 예? 아, 진짜. 야, 진짜 언니야, 풍경 끝내준다, 그죠? 와, 진짜 운무가 끝내준다. 저 넘성 넘어, 넘성 넘어 계속 산이 있네요. 야, 지금 골프장이 조금 눈에 거슬린다마는 너무 풍경이 좋습니다. 특히 더 끝내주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렇게 구름이 촥 운무가 있잖아요, 그죠? 지금 저기 철탑 보이는 곳이 팔공산 비로봉입니다. 자, 방송국 송신탑, 각종 통신시설이 저기 있습니다. 자, 바로 여기 동봉의 모습입니다. 동봉. 네, 동봉입니다. 이고 이 병풍바위를 따라서, 동봉 능선의 병풍바위를 따라서 저기 골프장이 보입니다. 골프장에 노적봉이 있습니다. 저기 아래 동화사가 보입니다. 동화사. 동화사. 아, 구름이 오늘 뭐 산이 탁 껴가지고 경치가 너무 좋고 기분도 너무 상쾌합니다. 이 바위들이 정말 멋집니다. 이 바위 보세요. 이 기암괴석 바위들이 계속 올라오면서 이렇게 바위들이 있습니다. 이 대구의 팔공산 이렇게 아름다운 산인 줄 몰랐습니다. 아, 진짜 팔공산 명산입니다. 아, 진짜 이 팔공산 이 지금 케이블카 가는 길 아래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팔공산 동화사 상가지구에서 올라왔습니다. 이 진짜 너무 멋집니다. 네, 병풍바위가 있고 저기 동봉입니다. 동봉 바위길입니다. 간혹 간혹 등산객도 보이고 오늘 토요일이 등산객들이 하나둘 올라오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팔공산으로 놀러오세요. 이 바위 보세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예? 케이블카 가는 것도 보이죠? 와, 예, 아, 케이블카, 네, 여기 도착 지점이 바로 앞에 보입니다. 자, 케이블카 가는 길 아래로 우리가 올라왔습니다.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장군바위는 뭔가 기운이 느껴지더라고. 와, 이 바위도 멋지다. 바로 진짜 멋지다. 너무 멋집니다. 바위 모습이. 여러분 팔공산이 이렇게 아름다운 산인 줄 저는 몰랐는데 여러분 아십니까? 이 대구 사는 사람들 팔공산 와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네, 소원바위입니다. 네, 소원바위. 지극하면 이루어집니다. 지극하면 이루어지는 팔공산 소원바위. 네, 소원바위입니다. 바로 케이블카 내리는 곳에 이렇게 소원바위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소원을 적어서 나무에 주렁주렁 달아놓았습니다. 밑에 케이블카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네, 소원바위 아래 포토존 있고 바로 보이는 이것이 동봉입니다. 네, 병풍바위가 보이고 네, 소원바위입니다. 소원바위에서 또 감사하며 기도를 하고, 해발 820m입니다. 와, 바로 동봉이 앞에 있고 바로 옆에 비로봉이 있습니다. 어디? 서봉도 보이네요. 지난번에 갔던 서봉 보입니다. 서봉, 비로봉, 동봉이 이렇게 같이 있고 해발 820m입니다. 아, 좋다. 바로 앞에 케이블카, 팔공산 케이블카 내리는 곳이 보입니다. 지금 깔딱고개를 올라왔습니다. 아, 숨이 많이 찹니다. 네, 깔딱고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바로 앞에 케이블카 내리는 곳에서 지금 깔딱고개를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낙타봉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낙타봉이 올라왔습니다. 저 멀리 앞산이 보이고 앞산 정상도 보이고 비슬산도 보입니다. 지금 운무가 가려서 시내 풍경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바로 이 낙타봉 풍경입니다. 낙타봉입니다. 깔딱고개를 넘어왔습니다.
그다음 여기서 막아놓은 데서 그 옛날에 그 막걸리 팔았던데 그 뒤로 해서 쭉 가면 또
여기 보이는 곳이 바로 염불암입니다. 염불봉, 바로 동봉이 보이고 병풍바위가 있습니다. 염불암이 보이고 있습니다. 야, 염불암 한번 당겨볼까요? 예, 염불암입니다. 네, 계곡에 물이 얼어서 지금 빙판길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염불암 가는 길입니다. 네, 낙타봉에서 이제 동봉으로 가지 않고 이제 염불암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계곡물이 다 이렇게 얼어서 물 밑에 지금 얼음 사이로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염불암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아래에 지금 염불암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겨울이라 꽁꽁 얼은 계곡 사이, 얼음 사이로 지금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네, 염불암 옆에 계곡입니다. 염불암에 왔습니다. 자, 저희에 보이는 것이 동봉바위입니다. 자, 네, 염불암의 바위 멋있습니다. 아, 산 위에서 내려다 보았던 염불암입니다. 마애불 자상, 보살 자상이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네, 염불암에서 자, 얼음이, 계곡의 물이 얼음이 얼었는 모습이 보이고 얼음 아래로 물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주 맑고 청명하고 시원합니다. 계곡. 아유, 물이 철철철철 너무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아, 여기 길이 물이 얼었습니다. 얼음 밑으로 시원한 물이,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진짜, 어우, 너무 맑아요. 아, 진짜 얼음 사이로 내려오는 물.